안녕하세요. 하이카중고차 안재현 팀장입니다. 매일매일 업데이트되는 추천 차량 구독과 알람 설정하시면 빠짐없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제 추천 차량이 정답은 아니지만 중고차 구매 계획 있으신 분들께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지금 당장 사도 좋은 중고차, 오늘 추천드릴 차량은 더뉴 모하비 2탄 18년형 7.4만 킬로 프레지던트 5인승 4륜 완전 무사고 무이력 검정색이고요. 엔진 미션 보증 남아있으며 신차가 4,950만원입니다. 이 차의 가격은 3,150만원이고요. 썬루프 빠진 풀옵션입니다. 바로 외관 옵션 성능까지 쭉 설명드리고 이 차를 왜 추천드렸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외관입니다. 실물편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광택도 잘 나와 있고요. 외판도 깨끗한 상태입니다. 프레지던트 풀옵션 외관 그대로고요. 크롬휠 들어가 있고 외판 상태 굉장히 좋은 상태였습니다. 3000cc 디젤 엔진이고요. 실내입니다. 키로수 74,000km, 엔진 미션 보증 남았고요. 5년 10만 킬로까지 보증 가능합니다. 핸들 리모컨 들어가 있고요. 스마트키 버튼 시동 들어가 있고요. 순정 내비게이션, 풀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 보조석 walk-in 시스템 되어 있고요. 뒷좌석 시트도 사진상 보시는 것처럼 가죽 상태 굉장히 좋은 상태였습니다. 기능 이상 있는 거 없었고요. JBL 사운드 시스템 들어가 있습니다. 크롬휠 상태 다 좋았고요. 네 짝 다 기스 없이 깨끗한 상태였습니다. Around view, 핸들 열선, 운전석, 조수석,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다 들어가 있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트림, 이런 우드 그레인 같은 경우에도 기스 같은 거 전혀 없이 깨끗한 상태였습니다. 뒷좌석 열선 들어가고요. 스마트키 2개 다 있습니다. 에어백 다 들어가고요. 전동 시트 당연히 들어가고요. Around view 들어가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그 다음에 후측방 감지기, 그 다음에 차선 이탈 방지, VDC 들어가고요. 4륜 조절 버튼 들어갑니다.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성능 설명드리겠습니다. 튜닝 이력 없고요. 특별 이력 없고 용도 변경도 없고요. 17년 8월 출고의 18년형 모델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판금 및 교환 전혀 없습니다. 하부 미세 누유나 누유 전혀 없고요. 완전히 깨끗한 차량입니다.
모하비의 인기는 늘 한결같습니다. 인기 좋은 더 뉴 모하비는 대부분 세차값이 4천 후반에서 5천 정도 합니다. 이 차량은 썬루프 빠진 풀옵이며 썬루프의 경우 안 쓰시는 분들도 많아 큰 문제가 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 4,950만원짜리지만 신차가 그대로 주고 사기엔 조금 비싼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 차는 감가가 충분히 되어 3,150만원으로 이전비까지 포함한다면 약 2천만원가량 차이나는 메리트 있는 금액입니다. 충분한 옵션, 좋은 연식, 완전 무사고, 무이력, 엔진 미션 보증까지 남은 차량으로서 지금 당장 사셔도 후회 없을 좋은 차량입니다. 이상 더 뉴 모하비 추천 영상 마치고요. 2부에선 이 차량 실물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